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네, 우선 오늘 마리 앙투아네트의 마지막 레오 공연이 끝났습니다. 네. 마지막 공연을 마무리했는데 <clears throat> 마지막 공연까지 함께 해준, 잠시만요. 있다. 마지막 공연까지 함께 해준 우리 스타라이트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오늘 마리 앙투아네트 공연을 마무리했는데 굉장히 아쉽고 또 서운하기도 하고 시원 섭섭함보다는 많이 섭섭합니다. 네. 그리고 뮤지컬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잊지 못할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마리 앙투아네트 마지막 공연을 하면서도 그렇고 굉장히 아쉽고 서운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또 마지막 공연까지 응원해준 스타라이트들에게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어요. 네. 7월부터 마리 앙투아네트 연습을 시작했는데 뭐랄까요. 여러분들에게 보여준 뮤지컬들이 많은 도움이 되고 또 많은 힘이 되어서 마리 앙투아네트를 준비하는 것도 굉장히 즐거웠고 또 그만큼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고 또 좀 더 잘할 걸, 좀 더 이렇게 해볼 걸, 좀 더 이렇게 해볼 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아쉬움도 많이 남아요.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했다고 하니까 저 또한 너무 행복했고 끝까지 최선을 다했는데 많이 아쉽네요. 아쉽고 좀 더 잘하고 싶었는데, 좀 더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네. 사실 어떤 무대를 해도 항상 그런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빅스로서 무대를 하고 솔로로서 무대를 하고 뮤지컬을 한 공연 한 공연 한 작품 한 작품 끝낼 때마다도 좀 더 잘할 걸, 좀 더 이런 생각은 항상 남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덕분에 또 여기부터 이렇게 잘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네, 고맙고 감사합니다. 페르젠을 준비하면서 되게 많이 걱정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보면 뭐랄까요. 항상 극에서 극으로 치닫는 역할을 하다가 극에서 치닫는 역할을 하다가 그 옆에서 지켜보는 입장이 되어서 굉장히 페르젠도 사실은 되게 극적인 사람이었겠지만 자칫 잘못하면 좀 <clears throat> 심심하거나 그런 존재에 대한 아쉬움이나 그게 남을까봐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고 또 많이 깊이 들어가 봤는데 그렇게 준비한 시간들이 참 너무너무 행복했고 즐거웠어요.
모두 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 음. 그래, 뭐 아까 준비하는 것 같더라. <laughs> 준비하는 것 같더라.
막공 고생하셨고 생일 축하 미리 드릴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이 케이크는, 이 촛불은 스타라이트들이 준 거라고 생각을 하고 먼저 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주말 일요일이 제 생일인데 벌써 많은 곳에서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는 그리고 또 축하를 위한 이벤트들을 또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에게 생일 축하한다는, 벌써부터 축하한다는 그런 응원들과 축하를 많이 SNS를 통해서 받았고요. 그래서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미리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많은 곳들에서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지하철 광고부터 또 카페를 하면서 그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미리 또 전하고 싶어요. 너무너무 소중했다고, 저한테도 한 회 한 회 공연이 굉장히 소중하고 또 행복했습니다. 그래요. 세계 각국에서 되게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벌써 생일이 되기 전인데 벌써들 축하해 주셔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미리 축하받은 거 너무 고마워요.
갖고 싶은 선물? 저는 갖고 싶은 선물은 없고 이미 너무 많이 축하를 받은 것 같아서 네, 벌써 행복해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이게 겨울이 11월이면 사실 많이 좀 추워야 되는데 그렇게 춥지 않다가 갑자기 추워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감기 걸리기 정말 딱 좋은 날씨지 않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젠 좀 따뜻하게 입고 좀 두꺼운 옷들을 가지고 다니길 바랍니다. 내일 엄청 춥대. 저 아픈 데 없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기 바래요. 내일은 뭐 하냐고? 내일은 내일 정리할 것들이 좀 있어서 정리할 것 같은데. 방콕은 아니고 내일은 고기 먹기. 내일 고기 한번 먹을 수 있으면 <laughs> 먹도록 할게요. 생일날 우선 낮에는 어디 다녀올 곳이 있어서 낮에는 다녀오고 저녁에는 아마도 부모님이랑 같이 식사를 할 것 같습니다. 굿모닝? <laughs> 어느 나라지? 지금 여기 저녁 12시 넘었나? 12시인데 이제 거의.
바다 안 추웠냐고요? 바다? 그날 저녁 되니까 조금씩 춥기 시작했고, 그리고 바닷물에 다리를 좀 담그니까 좀 춥더라고요. 네. 근데 정말 참 어제, 오늘 갑자기 추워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여러분. 내일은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넘버 한 소절 불러주세요. 넘버? 넘버? 어떤 넘버? 마리 앙투아네트 어떤 거? 난 그 노래도 참 좋은데. 이막 처음에 부르는 내가 그대 지켜주고 행복하게 해주고파 난 네게 약속할게. 난 항상 너만을 사랑해. 이 노래도 좋아. 프롤로그가 마리 앙투아네트 거짓에 가득한 세상 속에 갇힌 투명한 눈빛 가진 순진하던 아이 난 잊지 않겠어 너의 그 눈빛 아름답게 미소 짓던 네 모습. 뭐 이거. 훨훨, 나도 훨훨 좋아하는데 약간 훨훨은 혼자 약간 집에 가면서 부르게 되는 무의식 중에 훨훨 너의 슬픔이 뭐지? 까먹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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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천둥. 뭐 노래방 기계인데. 너만의 동화 속의 세계, 환상 속 평화 깃든 정원, 사악한 악마가 널 위협해도 영웅이 나타나 구해주겠지. 허나 현실을 봐 승리 낙한 자의 것, 꿈은 꿈일 뿐이야. 나의 눈물. 나의 눈물, 눈물은 참아야만 하겠지. 가질 수 없는 내 사랑, 가질 수 없는 우리 행복 때문에 지나간 사랑에 슬퍼 마요. 우리 둘의 사랑 영원하니. 네, 이런 넘버가 있었죠. 나나라나 어디 있어도 돌아갈 곳 너의 곁이란 걸. 아, 오늘 틀렸지? 오늘 틀렸어요, 저. <laughs> 마지막 공연이라 긴장했나봐요. 어디지? 널 잊기 위해 멀리 떠났었지. 여기를 널 위해, 널 위해 잊기 위해 뭐 이렇게 딱 널 위해 위해 잊기 위해 떠났었지 뭐 이렇게 딱 했나. 네. 오늘 소연 누나도 하나 실수했는데 사람들 뭘 그렇게 위하냐며, 배우분들이 뭘 그렇게 위했냐며, 널 위해 잊기 위해 떠났어. 부모님은 이번 뮤지컬 보고 뭐라고 하셨냐고. 좋아하셨어요. 어머니는 좀 우셨던 것 같고. 오늘 둘째 누나가 왔는데 둘째 누나가 오늘 울었습니다. 예. 그, 음, 이번 뮤지컬은 좀 에피소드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이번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가 가장 힘들었던 건 좀 아무래도 이막 마리가 죽는 신을, 마리가 죽는 걸 보고 부르는 노래가 프롤로그를 부르잖아요. 이막 마지막에. 근데 그 감정을 가지고 처음 프롤로그를 불러야 하기 때문에 이번 마리 앙투아네트를 하면서 2시간 전에 제가 와서 준비를 하고 1시간 반 전에 와서 준비를 하는데 공연 시작 하루 종일은 조금 집중을 하면서 있었던 것 같아요. 장난도 안 치고 좀 감정을 가지고 프롤로그를 부르고 공연이 끝나면 좀 웃고 끝나면 막 웃고 공연 전에는 되게 좀 집중하고 있고 그런 편이라서 이제 친한 배우분들, 형 누나들은 저한테 공연 때 항상 그러고 있으니까 무슨 일 있냐며 걱정을 하기도 했었어요. 네. 그게 에피소드지 않나. 잘 먹고 잘 자. 알았어. 마리 앙투아네트 를 끝까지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고요. 많이 부족했지만 또 열심히 준비한 택르젠을 사랑해주신 모든 스타라이트께 너무 고맙고 여러분들 덕분에 항상 제가 무대에 설 수 있고 그리고 무대에 서고 싶고 그리고 더 좋은 가수, 배우가 되고 싶어지니까요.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도 여러분들 덕분이었고 또 훗날 좋은 작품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굉장히 기쁘고 더 열심히 연습도 하고 훗날 좋은 작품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제게 고생 많았다고 말해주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저만큼 옆에서 응원해주고 언제나 그 자리 그대로 지켜봐주는 여러분들이, 그대들이 더 고생 많이 했고 뭐 항상 우리가 하는 말들이 함께했던 지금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으니까 네, 그 날들이 기대가 되고 그 날들을 위해서 더 건강을 챙기고 더 많이 웃을 수 있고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그런 태군이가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항상 사랑해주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고 고맙다고 말을 하고 싶고 끝으로 오늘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오늘 택르젠은 막공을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들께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마음 잊지 않을게요. 그러면 태군이는 여기까지 인사를 하며 집에 들어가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오래 가자. 안녕. 좋은 꿈 꿔. 잘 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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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 에? 뭐야, 뭐야. 라이브를 종료하시겠습니까? <laughs> 네. <laughs> 오래 가자. 잘 자.